스마트메이커 아톰들의 스타일 속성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이전의 동영상에서 디자인 도구 아톰군의 일부 아톰과 데이터 입력 도구 아톰군의 첫 번째 아톰인 데이터 입력란의 스타일 속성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계속하여 순차적으로 데이터 입력란 아톰군의 나머지 아톰들의 스타일 속성과 스크롤 설정 도구 그룹의 스크롤 묶기 아톰, 데이터 조회 도구의 검색창 아톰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데이터 입력 도구 아톰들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볼 수 있도록 미리 폼을 그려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영상을 보면서 학습하는 동시에 실제로 아톰을 그려가며 따라하면 훨씬 이해하기 용이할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날짜 입력란입니다. 날짜 입력란 아톰을 우클릭하여 스타일 속성 메뉴 열어보게 되면 처리 유형, 항목 속성, 유효성 검사, 기타 속성, 보이기 속성 항목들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처리 유형은 기본적으로 날짜 입력란으로 체크되어 있어서 날짜를 쉽고 직관적으로 입력할 수 있는 기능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항목 속성의 표시 형식 속성에는 다양한 형태로 날짜를 표기할 수 있도록 사전에 많은 속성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형식을 지정해주기만 하면 표시 형식을 간단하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시간 입력란을 체크하여 이 아톰을 통해 날짜뿐만 아니라 시간을 입력해 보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체크함과 동시에 항목 속성에는 시간과 관련된 표시 형식으로 변경된 것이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지정을 하면 현재 시간이 지정된 표시 형식에 따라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력된 값이 설정한 범위 내로 유효한지 여부를 체크할 수 있는 유효성 검사 속성입니다. 이 속성은 처리 유형이 날짜 입력란으로 선택된 경우에만 활성화되는 속성입니다. 우선 날짜를 직접 입력하거나 달력 기능을 활용하여 선택적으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임의로 2015년 4월 20일부터 4월 25일까지 범위를 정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도움말 입력란에 이 범위를 벗어났을 경우 안내 문구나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행 모드로 전환하여 데이트 피커 기능을 통해 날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범위 내에 날짜를 입력할 경우 아무런 메시지가 나타나지 않지만 범위를 벗어난 날짜를 입력하게 되면 방금 도움말에 입력했던 메시지가 나타나는 것이 보입니다. 기타 속성과 보이기 속성 항목들의 속성들은 스타일 속성 첫 번째 동영상에서 함께 살펴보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여 날짜 입력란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이미지 입력란, 아톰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디자인 도구의 그림 삽입 아톰과 혼동이 될 수 있는데, 그림 삽입 아톰은 프로그램 모듈 화면상에 고정된 그림을 삽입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반면 이미지 입력란은 이미지와 관련된 데이터를 입출력하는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미지 입력란 스타일 속성의 입력 속성을 보면 카메라, 파일, 서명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실제 모바일 기기에서 이 모든 기능을 사용하여 이미지 형태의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지만 입력 속성의 속성을 지정함으로써 입력하고자 하는 주 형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카메라는 스마트폰의 카메라 기능을 사용하여 사용자가 직접 사진을 찍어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기능이고, 파일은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 파일을 불러와서 입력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서명은 실제로 사용자가 서명을 하게 되면 이미지 파일로 저장되면서 입력할 수 있는 고도화된 기능입니다. 그 다음은 음성정보 처리란 아톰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아톰을 프로그램 모듈에 추가하여 구성하게 되면 스마트폰에 내장된 마이크 기능을 활용하여 녹음할 수 있고 그 음성 파일을 입력과 출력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타일 속성을 통해 녹음의 품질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함께 살펴볼 아톰은 combo box 아톰입니다. 앞서 이 저작 도구의 모든 아톰에 대한 동영상에서 팝업 묶기와 combo box 아톰은 미리 설정된 데이터들을 선택하여 입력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중 combo box 아톰은 데이터를 리스트 형태로 보여주면서 사용자가 선택하여 입력할 수 있는 선택형 입력란입니다. 스타일 속성을 보면 데이터 원천 항목과 속성 설정, 보이기 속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 원천은 데이터를 어디에서 가지고 오는지에 따라 DB 데이터와 자체 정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DB 데이터는 기존의 사용자가 생성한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명과 필드명을 지정하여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따라하기 동영상에서 회원정보 관리 프로그램을 만들면서 함께 생성했던 테이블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필드를 선택하여 추가하면 실행 모드로 전환하였을 때 해당 테이블, 필드 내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가 combo box의 리스트로 나타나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동일한 테이의 취미 필드를 하나 더 추가하고 기존에 추가된 성명 필드는 속성창 우측의 종류 속성에서 combo box 제외를 지정하여 변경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실행 모드로 전환하여 확인해 보면 지정해준 필드는 두 가지이지만 성명 필드에 저장된 데이터는 combo box에 표시되지 않고 회원들의 취미를 리스트로 보고 선택하여 입력할 수 있게 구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데이터 원천을 자체 정의로 선택하여 combo box 내에 보여질 리스트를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시 데이터 입력란은 예를 들어 C팀으로 입력을 하고 추가 버튼을 눌러 구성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B팀, A팀까지 입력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실행 모드로 전환하면 직접 입력한 데이터가 combo box에 표시됩니다. 다음으로 combo box 아톰 스타일 속성의 속성 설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항목 정렬은 기본으로 체크되어 있는 속성입니다. 방금 자체 정의로 데이터를 알파벳 순이 아닌 역순으로 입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동으로 알파벳 순, 한글로 입력했을 때는 가나다 순, 즉 내림차순으로 표시되는 속성입니다. 그럼 이 속성을 해제하고 다시 실행 모드로 전환하여 확인해보면 입력해준 그대로 정렬 없이 데이터가 나타납니다. 다음으로 기본값 없음 속성을 직접 입력하여 어떤 속성을 갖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입력하거나 지정하지 않았을 때는 자동적으로 가장 상단에 있는 데이터가 기본값으로 지정되지만 예를 들어 사용자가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선택하세요와 같은 문구를 지정하여 선택할 수 있도록 메시지를 표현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라디오 버튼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라디오 버튼은 특정한 분류 기준에 따라 분류된 데이터를 그룹으로 묶고 데이터 중 하나를 필수적으로 선택하는 형태의 입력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자와 여자, 기혼과 미혼 등과 같이 하나는 의무적으로 선택해야 할 때 또는 선택할 수밖에 없는 분류 조건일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 아톰을 일정한 크기로 그려주고 복사하여 총 3개의 라디오 버튼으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아톰에 임의적으로 가나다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제 각각의 버튼들을 하나의 그룹으로 묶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아톰을 우클릭, 그리고 스타일 속성을 선택하게 되면 항목 속성의 그룹 설정, 설정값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디오 버튼의 그룹 설정 속성은 여러 개의 라디오 버튼을 그룹별로 구분하는 역할을 합니다. 처리 항목 순서가 가장 빠른 라디오 버튼의 그룹 설정 속성을 체크하면 실행 모드에서 해당 라디오 버튼이 기본적으로 선택됩니다. 만약 그룹 설정을 지정하지 않으면 라디오 버튼에 대한 각 그룹을 구분할 수 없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게 되니 주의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설정값은 실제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될 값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입력한 버튼명과 동일하게 지정해 주어도 되고 간단하게 각각 1, 2, 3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행 모드로 전환하여 라디오 버튼이 어떻게 동작할지 확인해보면 3개의 버튼 중 하나만 체크하여 입력할 수 있도록 기능이 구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입력 도구 아톰군의 마지막 아톰인 체크박스 아톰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체크박스는 항목을 구성하는 속성들을 여러 개 선택하는 경우 주로 사용하는 아톰이고 라디오 버튼과 달리 항목을 구성하는 속성을 선택하지 않거나 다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화면을 통해 보시는 것처럼 체크박스도 총 3개로 구성해보고 각각 A, B, C로 입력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체크박스 아톰을 우클릭하여 스타일 속성을 열어보면 라디오 버튼의 스타일 속성과 조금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정값에는 모두 선택과 선택 안 함에 해당하는 각각의 입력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체크박스를 체크하였을 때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될 값을 모두 선택해 입력하고 체크되지 않았을 때 저장될 값을 각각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체크박스의 설정값을 입력할 때 동일하게 입력할 수도 있지만 데이터베이스에 다른 값이 저장되도록 임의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실행 모드로 전환하여 속성이 지정된 체크박스 아톰이 어떻게 동작하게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클릭하여 선택의 여부를 결정 지을 수 있고 다중 선택도 가능하며 아예 선택을 하지 않는 것도 가능합니다. 지금 확인하고 있는 것과 같이 이런 기능을 주로 담당하고 있는 아톰과 속성이므로 관심 분야와 같이 다중 선택을 하거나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는 분야의 체크박스를 활용하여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데이터 입력 도구 아톰군의 모든 아톰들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크롤 설정 도구의 스크롤 묶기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데이터 입력란, 날짜 입력란, 콤보 박스 아톰을 미리 화면에 구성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레코드의 일련 번호를 자동으로 표시해주는 행번호 표시란을 데이터 입력란 좌측에 그려 넣고 이 4개의 아톰을 모두 선택하여 스크롤 묶기 아톰을 클릭해서 기능을 구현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 스타일 속성을 선택하여 스크롤과 관련된 속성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보이기 속성과 입력 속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이기 속성 항목에서는 프로그램 모듈 화면상에 표시되는 행수를 선택할 수 있고 전체 행수를 통해 총 입력하고자 하는 레코드를 넉넉하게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입력 속성의 행번호 자동 부여가 체크되어 레코드를 입력할 때마다 자동으로 행번호가 순차적으로 증가할 수 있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실행 모드로 전환하자마자 7개의 행이 나타나고 우측의 스크롤을 사용하여 총 20개 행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으로 20번까지 행번호가 부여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데이터 조회 도구 아톰군의 검색창 아톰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함께 보겠습니다. 검색창을 일정한 크기로 그려주고 우클릭하여 스타일 속성 메뉴를 선택합니다. 검색창 아톰의 스타일 속성은 속성 설정, 보이기 속성, 행 속성, 열 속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검색창 아톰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검색했을 때 보여주는 공간이므로 불러올 데이터를 먼저 설정해 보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함께 살펴볼 데이터 속성을 통해서 설정할 수도 있지만 오늘은 상단의 DB관리자 메뉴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DB관리자라는 창이 나타나고 현재 접속되어 있는 테이블이 좌측에 트리 형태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테이블 중 따라하기 동영상에서 함께 생성해본 회원정보관리 테이블을 선택하면 테이블을 구성하고 있는 필드들을 창의 우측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필드들 중 검색창의 항목으로 구성하고자 하는 필드를 선택해 드래그하여 간단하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항목으로 지정됨과 동시에 저장되어 있던 데이터도 자동으로 끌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능 버튼 아톰을 선택하여 저장된 데이터를 검색하는 기능을 하는 검색 버튼도 구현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 실행 모드로 전환하여 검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던 데이터가 보여지고 좌우, 상하 스크롤로 모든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편집 모드로 전환하여 검색창의 스타일 속성을 통해 섬세하게 기능들을 수정하거나 추가해 보겠습니다. 속성 설정의 즉시 실행은 방금 구현한 검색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프로그램 모듈 실행과 동시에 검색을 실행하여 그 결과를 검색창에 표시하도록 설정하는 속성입니다. 그 다음으로 블록 검색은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속성인데 검색한 데이터가 많은 경우 DB 서버에서 검색된 데이터를 60개 단위로, 즉 블록 단위로 설정해주는 속성입니다. 그 다음 속성인 항목 정렬도 기본 설정으로 지정된 속성으로서 프로그램 모듈이 실행될 때 검색창 상단의 항목명을 표시하는 영역에 적용된 정렬 방식으로 표시하는 설정입니다. 실행 모드로 전환한 후 성명 항목 영역을 클릭하면 기존 데이터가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자동으로 정렬되는 기능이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글뿐만 아니라 영어, 그리고 숫자도 동일하게 정렬 방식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체크 삽입 속성은 각 행의 첫 번째 셀에 체크박스를 삽입해 사용자의 선택을 입력받을 수 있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이처럼 실행 모드로 전환하면 각각의 레코드를 선택할 수 있게 체크박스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었던 예로는 쇼핑의 장바구니에 있는 상품을 선택적으로 결제할 수 있는 기능을 검색창의 체크 삽입 속성을 사용하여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다중선택 속성은 체크 삽입과 유사한 기능으로 실행 모드에서 커서가 위치한 행을 한 개가 아닌 다수의 행을 선택할 수 있도록 허용해주는 속성입니다. 다중선택을 선택한 후 이 속성이 어떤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행 모드로 전환하여 모든 데이터를 불러오고 윈도우즈 환경에서 다수의 파일을 선택할 때처럼 컨트롤키와 Shift키를 사용하여 다수의 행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작동 표시 감춤 속성은 실행 시 불러올 데이터가 많을 경우 현재 작업이 진행 중임을 알리는 표시가 보여지는데 이 속성을 선택하면 보여지지 않게 됩니다. 다음은 행분리색 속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속성은 행과 행 사이를 구분하기 쉽도록 배경 색상을 넣어주는 기능으로 홀수 행에는 흰색, 짝수 행에는 하늘색이 번갈아 나타나도록 지정하는 속성입니다. 행구분선 속성도 동일하게 행과 행을 구분 짓기 용이하게 표시해주는 속성입니다. 기본적인 속성으로 지정되어 있고 행간 구분을 명확하게 해주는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열구분선은 행구분선과 유사하게 열을 구분하기 위한 선을 표시해주는 속성입니다. 지정하게 되면 열과 열 사이에 옅은 점선이 추가된 것이 보입니다.
그리고 자동줄 바꿈 속성은 검색창에 조회하고자 하는 항목들이 많은 경우 한 행에 모두 표시하여 스크롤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다수의 행으로 표시하도록 설정하는 속성입니다. 이 속성을 선택한 후 실행 모드로 전환하면 다수의 항목이 총 두 줄로 구성되도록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 항목의 크기를 조절하여 보기 좋게 정렬할 수 있습니다. 속성 설정의 마지막 속성인 헤더 감춤은 현재 항목명들이 표기된 부분을 헤더라고 합니다. 검색창에서 항목을 보여지지 않게 설정하고 검색된 데이터만 조회하고자 할 때 이 속성을 지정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여 검색창 아톰의 속성 설정에 대해 모두 다 알아보았고 다음으로 행속성 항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헤더 높이와 행 높이를 조절하는 속성으로 초기 크기에 비례하여 퍼센티지 값을 입력을 하고 조절하여 확연히 변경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헤더의 높이와 행의 높이를 각각 사용자의 기호에 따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속성의 고정열 개수는 스마트폰에 해당 프로그램 모듈을 배포한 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으로 상하 또는 좌우 스크롤을 사용할 경우에도 화면에 고정으로 표시될 항목들 설정할 수 있는 속성입니다. 이렇게 하여 데이터 입력 도구 아톰군의 아톰들과 스크롤 묶기, 검색창 아톰의 모든 스타일 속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총 2개의 동영상에 걸쳐 사용되는 빈도가 높은 아톰들의 스타일 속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동영상을 통해 학습하면서 느끼셨을 수도 있지만 각각의 아톰은 해당 기능과 목적에 맞게 무수히 많은 속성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도화되고 섬세한 기능들을 아톰의 속성을 제어하면서 더욱 다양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는 각각 아톰의 데이터 속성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